안녕하십니까, 꽃가루망치입니다. 2025년도 네 번째 일요메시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영장, 이것이 주 화제였죠. 월요일날 구속영장이 새벽에 발부되고 나서 또 어제죠. 토요일 오후 늦게 구속영장 재연장 신청이 또 두 번에 걸쳐서 신청한 것이 모두 불허가 되었습니다. 구속영장 재연장이 불허된 판에 오늘이라도, 아니 지금 이 시간이라도 당장 석방을 시켜주는 것이 어떨까? 그러면 특수본, 공수처 욕을 조금이라도 덜 얻어먹을 텐데 아마 또 특수본에서는 바로 기소를 하겠다라고 덤빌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내일 중에 답이 나오겠죠. 하지만 지금이라도 당장 석방을 시켜주는 것이 옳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제부터 구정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우리 윤석열 대통령 정상적으로 그냥 석방되시고 구정 전에 또 국민들을 위한 따뜻한 메시지 하나 남겨주셨으면 좋겠네요. 구정 연휴 동안 정치판은 그래도 조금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미국 트럼프의 행보에 조금 더 관심을 두고 이렇게 한 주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차례 지내실 때 가급적이면 정치 이야기는 적당한 선에서 해주세요. 아마 이번 또 구정 연휴 때 정치 이야기 했다가 집안 사업 나는 집이 엄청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져요. 뭐든지 과유불급입니다. 적당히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결국 모든 결정과 판단은 본인이 알아서 스스로 하는 것이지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 되는 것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자유진영, 대한민국을 수호하겠다는 그 이념 하나는 분명히 주시시켜 주셔야 합니다. 방법은 조금씩 다르다고 하더라도 궁극적인 목적은 똑같아야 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공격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연이어서 이루어졌던 탄핵 소추들은 계속 기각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이렇게 되면 계엄에 대한 정당성에 더 큰 힘이 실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네, 보이시죠? 네, 지난주 한 주 동안 후원해 주신 여러분에게 또 감사드리면서, 자, 이렇게 착한 후원, 네, 여러분에게 다시 공지하고 일요 메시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읍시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끝!